안녕하세요, 라이트포유입니다. 정말 괜찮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되었습니다. 포커스에서 출시한 제품인데 색온도를 6가지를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. 상당히 가볍고 그립감도 괜찮고 충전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조명 매장 실장님들이나 인테리어 실장님들 혹은 빛과 관련된 분들 상담하실 때 요거 하나 가볍게 들고 다니시면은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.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면 좋을지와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에서 색온도 상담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. 색온도를 살펴보면 2700K, 3000K, 3500K, 4000K, 5000K, 6000K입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동시에 이렇게 점등이 되고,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불이 꺼지게 되는 거예요. 3000K가 가장 일반적인 전구색의 색온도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흰 벽이 있다면은 이렇게 비추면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COB 타입 다운라이트 같은 거 상담할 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, 벽에다가 붙이고 기준으로 삼아서 각이 넓어지는지 좁아지는지 벽면에 비치는 불빛의 모양을 또 확인할 수가 있고, 안쪽으로 광원이 살짝 들어가 있다 보니까 컷오프 같은 거 설명을 할 때도 예시를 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. 4000K는 일반적으로 쓰는 주백색 아이보리 불빛이라고 보시면 되고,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거는 5000K가 있고 6000K가 있습니다. 보통 시중에 유통되는 제품들의 주광색의 색온도가 5700이나 6500이거든요. 그래서 5000K는 많이 사용하지 않을 것 같고, 6000K를 기준으로 해서 5700이나 6500K 이렇게 좀 넓게 주광색 범위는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, 어찌됐든 주광색은 그냥 흰색 불빛이니까 이 느낌만 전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색온도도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, 다운라이트 설치할 때 벽에서 과연 얼만큼 떼어야 이 벽면에 생기는 빛의 모양이 예쁠지도 많이 고민을 하시잖아요. 그런 것도 대략적으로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. 벽에 이렇게 가까이 했다가 벽에서 좀 멀리 했다가 하면서 이 느낌을 확인을 또 현장에서 바로바로 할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어떻게 상담을 진행할까라고 고민했던 분들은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해보시면은 상당히 만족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만약에 한 두 개 정도가 있다면은 이 양쪽에서 이렇게 또 다운라이트와 다운라이트의 간격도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볼 수가 있다 보니까 현장에서 다양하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품을 진열할 때 내가 판매하는 상품에 어떤 색온도가 잘 어울릴지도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, 그냥 색온도별로 이 제품의 컬러가 어떤 게 잘 보이는지 체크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. 보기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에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실 텐데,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면서 색온도를 또 선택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워크웨어 같은 거를 자주 입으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긴 포켓 같은 게 하나씩 있을 텐데, 이런 식으로 이제 쏙 들어갑니다. 그래서 뭐 굽혔다 폈다 해서 불편하지가 않기 때문에 쓸 때는 이렇게 바로 꺼내서 불빛을 비춰서 쓸 수도 있어요. 뭐 차량 같은 데에다가도 하나씩 넣어놓게 되면은 가끔씩 그냥 후레쉬처럼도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품 자체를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슬림한 바 타입이어서 이렇게 잡으면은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가운데 부분에 on off라고 써있는 전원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누르면 켜지고, 한번 눌렀을 때마다 이렇게 색온도 구간별로 이동을 하고 마지막엔 이렇게 같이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꺼져요. 2700K를 사용을 하고 있다가 끄려면은 이렇게 계속 눌러서 끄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공식적으로 표기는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켜져 있을 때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네, 이런 식으로 불이 꺼집니다. 이런 방법도 아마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을 것 같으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, 위쪽에는 색온도 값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 이 안쪽에는 LED가 하나씩 들어가 있는데 이쪽 부분에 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좀 신경 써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충전은 이쪽 C타입 케이블로 간단하게 꽂아서 할 수가 있습니다. 현장 나가기 전날에 그냥 완충 해놓고 다음날 출근해서 갖고 가시거나 보조 배터리 같은 거를 끼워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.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떠신가요? 이 정도 설명을 드리면은 아마 대부분 느낌을 딱 받으셨을 것 같거든요. 가격도 저렴하다 보니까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선물용으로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조명 상담을 하러 현장에 나가면은 조명이 달린 게 없다 보니까 거의 뭐 상상에 맡기면서 생각을 했었는데, 이제는 요거 하나만 그냥 불빛만 켜면서 바로바로 상담이 되다 보니까 고객분들도 좀 더 직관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그만큼 인테리어 마감을 한 후에도 만족도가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아이템 꼭 기억해 두셨다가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매 링크는 본문과 댓글에 남겨드릴게요. 들어가셔서 가격과 좀 더 자세한 스펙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트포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